잽을 많이 쳐. 세게 세게 쳐야지, 세게 세게 관국이. 더 세게 쳐. 네가 힘껏 쳐봐, 세게 한번 쳐봐 더. 관국이가 세게 쳐봐. 야, 병원 안 가니까 세게 쳐봐라니까. 더 쳐봐, 괜찮아. 야, 같이 뻗어줘야지. 그래야 치지. 야, 세게 안 때리면 네가 때려. 동관아, 세게 안 때리면 네가 때려, 한 대씩. 세게 때려, 그러니까. 세게 안 때리면 네가 한 대씩 때려줘. 더 세게 빵! 원투 배웠잖아, 원투. 원투 두 번 배웠잖아. 원투 두 번 쳐봐. 빨리 쳐. 한 번 더. 원투 두 번. 잽잽 라이트, 잽잽, 잽잽 라이트. 자, 잽잽 라이트. 아, 잽잽 라이트 쳐봐. 그렇지. 쳐, 쳐, 얼른 쉬지 말고. 잽잽 라이트 해서. 겁내지 말고, 겁내지 말고. 자, 잽잽 라이트. 아, 잽잽 라이트 쳐봐. 아, 얼른 쳐봐. 아주 둘이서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링에 처음 올라가는 동국이가 무진장에, 뭔가 관국이가 무진장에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동관이가 잘 봐주고 있습니다. 자, 원투 원투. 아, 좋습니다. 원투 원투.